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정말 오랜만에 마더웨일, 마더웨일 이제 공략을 리메이크해서 지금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하드 모드긴 한데 하드 모드나 이제 노멀 모드나 공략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공략을 좀 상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생각보다 이제 마더웨일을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노멀이든 하드든 최대한 참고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전투에 들어가기 앞서서 텍스트로 정리한 내용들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더웨일 공략이고요. 노멀, 하드 동일합니다. 마더웨일은 크게 두 가지 공략법으로 나뉘게 됩니다. 코어를 부시는 공략, 그 다음에 코어를 안 부시는 공략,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그리고 두 가지의 다른 점은 코어를 부시는 공략은 스펙이 좋아야 돼요. 그리고 코어를 언제까지 부셔야 되냐면은 이게 마지노선이에요. 이제 이 이후에 부시게 되면은 조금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건 뭐 스펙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거예요. 내용이 잠깐 좀 길어졌는데, 그 다음에 이제 코어를 안 부시는 공략, 이게 대부분이 쓰는 공략이에요. 그래서 코어를 안 부시는 공략은 이제 코어를 파괴할 스펙이 안 돼서 이제 미사일 포트를 지속적으로 파괴해서 부위 파괴 데미지 보너스를 이용한 공략입니다. 아니면 관통딜을 넣거나. 그래서 쫄 데미지가 일씩 들어가서 쫄 처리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특정 니케들이 효과를 많이 발휘하게 됩니다. 자, 모더니아는 뭐 이제 모더니아, 도로시 유무에 따라서 난이도 차이가 많이 나고요. 혹은 쫄이 나오는 순간 광역기로 처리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팁을 드리면은 도로시를 쓰시면은 시작하고 사십오 초가 되었을 때 뒷자리가, 그래서 이것도 기억해 주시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이 공략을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광역기, 광역기로 처리하는 방법은 쫄이 나오는 순간, 몇 초 안 돼요. 쫄이 나오는 순간에 광역기로 때리면 돼요. 가능한 게 홍련 버스트, 누아르 버스트, 그리고 메프바. 그러니까 광역기 한 번에 싹 되는 애들 있잖아요. 하란. 이런 애들이 전부 광역기 처리로 쫄이 나오는 순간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쫄이 나오는 순간에는 일씩 안 들어가요. 데미지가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걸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 그러니까 세 가지 공략이죠. 코어를 안 부시는 공략은 도로시 시간초 맞춰서, 시간초 맞춰서 버스트 펑펑 터지는 공략이랑, 그 다음에 쫄이 나오는 순간에 광역기로 처리 가능한 공략이랑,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모더니아나 클루드 뭐 이런 애들로 machine gun, machine gun으로 다단히트로 잡는 공략이랑, 그래서 이게 크게 세 가지 공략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어를 안 부시는 공략은. 그리고 나서 이제 이제 공통 공략인데, 공통 공략 이 phase 넘어가잖아요. 이 phase가 언제냐면 보스가 윙 소리 나면서 이제 바람을 가르면서 날아가잖아요. 그게 이제 이 phase로 넘어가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 phase로 이제 넘어가고 나서 쫄들이 나와서 이제 점사를 합니다. 어딘지 아시죠? 쫄들이 갑자기 슝슝슝 소리 내면서 갑자기 나오더니 갑자기 점사를 하던가 이제 엄청 레이저, 레이저 엄청 많이 쏘잖아요. 그 phase예요. 보통 거기서 죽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거기를 이제 넘어가는 방법이 도발 캐릭터 혹은 광역 무적을 통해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는 기도가 있어요. 기도. 그러니까 세계선이라고 하죠. 애들이 전부 나눠서 막기를 기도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운빨이에요. 그래서 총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넘어갈 수가 있고요. 아무튼 이제 무적이나 이제 도발 캐릭으로 넘어갔을 때는 이제 추천드리는 게 티아, 크라운, 마키마, 노아, 그 다음에 탱커 아무거나 플러스 비스킷이 있어요. 그러니까 탱커라는 거는 도발 탱커예요. 도발 탱커. 목단도 되긴 해요. 네, 목단도 되고 아무튼 도발할 수 있는, 광역 도발할 수 있는 탱커는 다 가능합니다. 비스킷이랑 쓰게 되면은 무려 신! 신이라는 캐릭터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 있을 텐데 무려 그 신이라는 캐릭터도 여기서 예, 제가 예전에 비스킷이랑 써서 깬 적이 있습니다. 예, 아칼리 같은 애죠. 이런 캐릭이 있긴 있습니다. 아무튼 광역 도발을 하는 니케들은 전부 다 채용이 가능하다는 점. 비스킷이랑 쓰게 되면은. 아니면은 그냥 광역 도발하고 버리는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크라운은 이 영상에서 제가 크라운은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크라운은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잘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추천 조합 몇 가지, 이건 예시입니다. 뭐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니케 성장에 따라서 다 달라질 수도 있어요. 일단 레오나 모더니아가 없을 경우에는 난이도가 올라가요. 도로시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도로시까지. 그 다음에 대체는 이제 레오나 모더가 없을 경우에는 대체로 흑련, 홍련, 클루드, 앨리스, 길로틴 등등등 여러분들 키우신 거가 대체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 첫 번째 조합은 티아, 리타 아니면 도로시, 나가, 레오 모더. 다 레오 모더로 해놓긴 했어요. 왜냐면 가장 좋은 조합이라서. 근데 레오 모더가 없을 경우에는 흑련이나 홍련 뭐 등등등 넣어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그것도 돼요. 아, 이건 있, 있는 분들이 쓸 분들이 있을진 모르겠는데 이노센트도 가능합니다. 이노센트도 여기서 의외로 쓸만하긴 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조합은 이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리타나 도로시 둘 중 하나, 그리고 크라운, 흑련, 레우, 모더, 어, 이런 조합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리타, 블랑, 레우, 모더, 누아르. 대신에 이 조합은 그 이 phase 넘어갈 때, 넘어갈 때 그 불사, 불사를 이용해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리타, 노아, 비스킷, 레우, 모더. 그 다음 다섯 번째는 리타, 크라운, 레우, 모더, 라푼젤. 부활 셔틀로. 보통 이 조합으로 가면은 크라운이 도발을 해요. 그리고 도발하고 맞고 죽습니다. 그러면 라푼젤로 부활시키면 돼요. 그래서 그 리타 크라운 나가 조합을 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만약 리타나 도로시가 없을 경우에는 킬러디를 쓰시면 되고요. 킬러 D마저 없으면은 볼륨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이게 기본적인 공략이니까 텍스트 다시 한 번 더 쭉 봐주시고 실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못 깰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도 이거 진짜 지금 엄청 타이트하거든요. 엄청 타이트해서 못 깰 수도 있습니다. 하드 모드라서 더 그래요. 일단 전투력 차이는 지금 십만 이상 정도 나고 있는데 아무튼 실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언급했었던 리타, 크라운, 흑련, 레우, 모더니아 조합이에요. 갑니다.
이동할게요.
자, 처음에 딜이 되시는 분들은 코어를 부시거나 레우 버스트를 처음에 켜주시면 됩니다. 네, 딜이 안 되면은 모더니아부터 키세요. 그러면은 미사일 처리가 좀 쉬워질 거예요. 그 다음에 레드우드로 다시 버스트 빠르게 켜주시고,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모든 것을 배경해 모두 무릎 꿇으라.
자, 흑련, 자, 쪼를 잡아줘야 됩니다.
장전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모더니아 버스트 다시 한 번 더.
모든 것을 배경해 모두 무릎 꿇으라.
자, 깔끔하게 처리 완료했고요. 그 다음에 레드우드 버스트를 여기서 킵니다. 일 벌을. 그래서 이제 말뚝딜을 하고, 난 크라운은 이제 탄 관리 해야 돼요. 아, 근데 크라운 탄이 지금 너무 많네. 지금 십육 중첩.
십칠, 십팔, 십구. 자, 이제 준비하시고 깜빡일 때 지금!
고아노니
자, 이렇게 해서 크라운으로 무적이랑 도발을 쓰면 됩니다. 보셨나요? 그러니까 타이밍 맞추기가 좀 어렵긴 한데 이게 크라운 쓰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저 쫄들이 깜빡깜빡 할 때까지 깜빡깜빡 할 때까지 대기했다가 이십 중첩을 그 순간 딱 만들어 가지고 이제 넘어가시면은 됩니다. 네, 이게 크라운을 쓰는 방법이에요. 도로시 쓰는 방법 언제 써야 되는지 조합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냥 도로시 쓰는 방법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로시 사십오 초에 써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십오 초가 언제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하게 되면 또 어떻게 되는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버스트 키면 안 돼요. 여기 시간초 보이시죠? 시간초가 사십오 초가 되었을 때 지금 사십구, 사십팔, 사십칠, 사십육, 지금
각오하세요. 전력을 다하겠.
사십오 초가 되었을 때 이렇게 도로시 버스트를 켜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냐? 자, 이제 쫄이 나옵니다. 쫄이 나옵니다. 그러면 도로시가 뻥 보이시죠?
각오하세요.
자, 또 지금 도로시 이제 오토예요. 지금부터는 오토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쫄 나왔죠? 쫄 나왔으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도로시가 다 처리를 해줍니다. 자, 조금 더 보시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고래에서 도로시를 쓰면은 난이도가 쉬워져요. 광역딜 조합으로 갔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이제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이거 코코볼 처리가 어렵다면은 엄폐컨을 하셔도 됩니다.
스승이
자, 보셨죠? 쫄이 나오는 타이밍에 버스트를 쓰게 되면은 쫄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잡을 수가 있어요.
스승이
네, 이런 식으로 보셨죠? 진짜 쫄이 나오는 타이밍에 광역기가 들어가야 돼요.
센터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깰 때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이지. 고아노니 밀어붙일게요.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자, 처음에 모더니아 버스트, 코코, 코코볼을 그냥 한 번씩 훑어주세요. 어차피 저거 뭐 한 다섯 발 이상 한 번에 맞는 거 아니면 죽지 않습니다.
고아노니 제가 앞장서 크라운 왕국의
그 다음에 여기선 레우 버스트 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쫄 빨리 잡고 파츠 딜. 그 다음에 레우 버스트 바로 해가지고 버스트 채워주시고, 그 다음 모더니아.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그리고 애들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엄폐 해놓고 모더니아로 마무리하시고 다음 쫄까지 모더니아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고아노니 이 검이 크라운 왕국의
엄폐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크라운을 주시로 잡으시고 이제 크라운을 탄을 컨을 해주셔야 돼요. 크라운은 이십 중첩이 되면은 이제 도발이랑 무적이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를 잘 봐주셔야 됩니다. 지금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지금.
보는 눈 필요 없다네요. 아무렇지 고아노니
자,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컨을 해주시면 되고요.
모든 것을 배경에
그러니까 저게 깜빡깜빡일 때, 깜빡깜빡일 때 딱 이십 중첩 맞춰가지고 하시면은 크라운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그런 크라운이 그 타이밍 맞춰서 광역 도발이랑 무적을 같이 쓰는데, 깜빡깜빡일 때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깜빡이고 중첩 채우면 돼요.
고아노니 이 검이 크라운 왕 모든 것을 배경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자, 이번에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모더니아 버스트 켜줘서 쫄 처리 빠르게.
모두 무릎 꿇으리라.
일단 크라운 다이. 어우, 살았다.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 깼습니다. 와, 진짜 너무 빡빡해가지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클리어가 완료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더웨일 공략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